안녕하세요. 몽땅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어, 어제부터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음, 뭐 다들 옷을 따뜻하게 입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안양 호계동 부동산 동향 시작하겠습니다. 안양 호계동 아파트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좀 압축을 해봤는데요. 요즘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특히 호계 일 동에 있는 센텀퍼스트 아파트나, 어, 아, 어바인, 더샵 아이파크 등 신축 아파트들, 제가 주로 다루는 신축 아파트들 매물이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신축 아파트들이 매물이 없다 보니까 호가가 많이 상승했고요. 어, 호가 상승으로 매수 수요는 감소한 상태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전월세는 구하기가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매, 전세, 월세 모두 거래가 부족한 상황으로 현재 안양 호계동 아파트 부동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평촌센텀퍼스트 아파트 이십오 평, 삼십사 평 중심으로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호가들이고요. 지금 보면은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십이억 오천이 제일 높은 금액으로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십억 구천에서 십억 팔천까지가 좀 낮은 금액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평촌센텀퍼스트 아파트는 십이억에 제일 많은 매물들이 이십오 평 호가가 올라와 있고, 어, 층이 낮은 저층은 십억 구천, 그리고 십억 팔천까지도 지금 매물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삼십사 평은, 어, 매물이 많지 않은데요. 그래도 십오억하고 십사억, 제일 높은 게 십오억에, 그리고 제일 낮은 금액이 십사억에 매물이 올라와 있는데 그 전보다는 한두 건 정도 더 매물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십오억대, 십사억 오천대, 십사억 칠천대 뭐 이렇게 호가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십오 평 평촌센텀퍼스트 아파트 이십오 평 실거래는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타입 십이월에 거래된 건수는 총 네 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제일 높은 금액이 십억 구천오백이, 십억 구천오백에 이십사 층이 거래됐고요. 그리고 이십일일에는 십억 칠천이 이십사 층에 거래가 됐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고요.
삼십사 평 실거래가입니다. 삼십사 평이 계속 실거래가가 없다가 이번에 십이월, 지난달 십이월에 실거래가 떴는데 팔십사 에이 타입이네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십사억 삼천오백에 오 층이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십오일 날에는 십사억 삼천에 이십사 층이 거래가 됐네요. 센텀퍼스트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어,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자마자 넓은 팬트리 공간하고 그 다음에 안방에 드레스룸이 상당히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팔십사 에이 타입의 장점이라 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평촌더샵아이파크 일월 이십일일 오늘 아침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와 있는 매물이고요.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십일억 오천에 가장 높은 금액으로 올라와 있고 십억이 가장 낮은 금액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평촌더샵아이파크 네이버 오늘자 매물이고요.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십삼억 오천에 올라와 있는 게 가장 높은 금액으로 올라와 있는 거고 십이억, 저층이 십이억에 올라와 있는 게 가장 낮은 금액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십오 평 평촌더샵 아이파크도 어, 십억 이상으로 다 현재 매물이 올라와 있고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십삼억 오천까지 올라와 있는데 실제로는 십삼억에 올라와 있는 매물이 제일 많고요. 평촌 더샵 아이파크는 삼십사 평 매물이 그래도 꽤 있는 상황입니다. 이십오 평 실거래가 십일, 십이월에 지난달 거래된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일 날 십이월 이십칠일에 칠 층이 구억 칠천에 거래가 됐고 구일에는 사 층이 팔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됐네요. 전체적으로 구억 후반대까지 금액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는 상태고, 어, 십이일에는 구억 오천오백, 이십칠일에는 구억 사천팔백이 십삼 층, 사 층이 각각 거래가 돼서 올라와 있습니다. 삼십사 평 조금 전에 네이버 부동산에도 제일 많이 올라와 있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거래도 십이월에 삼십사 평 거래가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삼십 일에 십이월 삼십일에 십이억 삼천에 삼십이 층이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일 층이 십억 팔천에 평촌더샵아이파크 삼십사 평이 거래가 됐습니다. 음, 같은 달, 지난달에, 어, 삼십일 일엔 또한 오 층 십이억 삼천에 거래가 됐고, 십일억 칠천오백, 십일억 육천이백, 십일억 구천, 상당히 많은 거래들이 십이월에 평촌 더샵 아이파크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평촌 어바인퍼스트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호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십억의 중층이 올라와 있고요. 구억 오천, 제일 많이 올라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구억 오천에 제일 많이 매물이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낮은 금액으로는 저층이 구억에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평도 구억에서 십억 사이에, 어, 호가가 올라와 있고요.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십삼억 오천에 제일 높은 금액으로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십이억, 십이억에 평촌 어바인퍼스트는 십이억의 매물이 제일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억 이천, 십억 이천이 일 층, 일 층이 십억 이천에 제일 낮은 금액으로 호가 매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거래가 평촌 어바인퍼스트 이십오 평 실거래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실거래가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구억부터 그 다음에 뭐 팔억 팔천, 사 층이 팔억 팔천까지 거의 이제 구억대도 실거래가 구억 오백까지도 많이 보이고 있고요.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 지난달 십이월 달에 평촌 어바인퍼스트 삼십사 평 실거래가 십이월의 실거래가는, 음, 십구일 날 십일억까지 삼십사 평 평촌 어바인퍼스트 거래가 됐네요. 십일억까지 거래가 됐고요. 일월 달, 이번 달이네요. 이번 달 십, 십일 날 십일억 칠백까지, 십구 층이 십일억 칠백까지 일월 달에 거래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평촌 센텀퍼스트 아파트, 그 다음에, 어, 더샵 아이파크, 어바인퍼스트까지 실거래가까지 다 살펴봤는데요. 지금 십이월 들어서 거래가 좀 평촌 더샵 아이파크를 시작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부동산이 거래가 조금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제 조금씩 이 토지거래 허가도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이월에는 어, 십일월이나 시월, 십일월보다는 거래가 좀 더 활발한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토지거래 지금도 허가를 많이 받고 있는데 허가를 받은 것들이 실거래가로 뜨면 최근에 얼마의 실거래가 됐는지를 좀 알 수 있겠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전화 주시고 매물 접수 문의 언제나 환영입니다. 지금까지 몽땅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